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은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영상을 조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하락만 하다 보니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한 마음이 크실 거예요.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다음 주부터, 어, 다음 주부터 네이버가 정말 강한 불기둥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 자리는요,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사이까지 주가가 단숨에 튀어 올라 줄 거란 말이에요. 자, 우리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성을 찾고 흔들리지 않게 버틸 수 있는 기준점을 마련해 두는 게 가장 계좌의 수익을 빨리 지킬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께서 절대 흔들림 없이 흔들리지 마시라고 정확한 기준점들과 홀딩해야 될 근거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중요하게 보는 지표들은요, 결국에는 이런 우량주들, 즉 대기업들, 자, 이런 시가총액이 높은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들의 보유 비중 현황도 중요하고 기관들의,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들도 매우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개인은 어떤 부분 때문에 중요하느냐, 일단 먼저 이 공여율의 차트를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 신용 공여율이라는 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지금 수량들이 얼마나 빠르게 감소되거나 늘어나고 있는지를 보는 지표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와 같이 봤었을 때 공여율의 그래프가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죠. 자, 이 말은 뭐냐면은 빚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상환을 하고 반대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쉽게 생각을 하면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 있죠. 어, 이 기관 투자자들은 거래소 데이터라든지 신용계좌 데이터를 통해서 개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신용융자 잔고라든지 혹은 담보 비율, 그리고 어떤 가격이 이탈됐었을 때 반대 매매가 나가는지에 대한 기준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개인들이 결국에는 우리 세력들과 기관 투자자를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유가, 탐욕 때문에 빚을 내서 투자를 하면요, 이 빚을 냈었을 때도 당연히 반대 매매가 나가는 담보 비율이 있을 거고, 이 가격대를 정확하게 세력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주가를 지금처럼 밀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의도적으로 주가를 밀었을 때 어디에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보는 지표가 바로 뭐다? 공여율 차트라는 겁니다. 왜? 개인들의 공여율이 지금 계속적으로 감소한다라는 것은, 야, 이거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내가 빚을 내서 투자를 했는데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해. 그러다 보니까는 반대 매매가 나가는 사람들의 물량들도 포함이 됐을 거고, 신용으로서 샀던 사람들도 지금 이 차 전지가 너무 잘 가니까 그쪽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돈들이. 그러면서 이 공여율 잔고가 지속적으로 감소했다라는 것은 탐욕의 개인들의 물량들이 전부 다 빠져나갔다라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렇게 개인들이 꼬이지 않은 자리에서 세력들과 이제 기관과 외인들이 적극적으로 물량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네이버의 외국인별 거래 동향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요, 어찌됐든 외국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비중을 줄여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 비중이 오히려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어요. 즉 뭐겠습니까? 바닥이 잡혔다라는 거겠죠. 자, 이러한 포인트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이 아무런 기준도 없이 떨어질 때마다 그냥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다라든지, 추가적인 본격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되었는데 물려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는 일단 조금이라도 본전에 털어버린다든지, 자, 이러다 보면은 수익은 쌓이는 게 없고요. 시간만 지나고 수수료만 반납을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세력들을 이기기 위해서 이러한 지표들과 수급들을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될 국면인지 매도를 해야 될 국면인지 혹은 홀딩을 해야 될 국면인지를 정확하게 지금부터는 인지하자 못하냐에 따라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의 수익의 크기가 천차만별로 나뉠 수가 있는 시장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지금 설명드린 관점들을 토대로 해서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해야 될 구간들과 시그널들 문자로 이 관점을 제가 직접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하실 건 없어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이 구독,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저도 지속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뭐 시간도 돈도 들지 않기 때문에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이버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떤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믿고 따라오실 분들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네이버라고 문자만 한 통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가 이제 삼천육백을 돌파했다라고 하는데, 어, 내 계좌는 왜? 자, 반반반 시대라고 해서 반도체 빼면은 사실상, 어, 이 불장이 조금 착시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지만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종목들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되게 상당히 많은 소외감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환율이, 어, 오 개월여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합니다. 어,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우리 원화의 가치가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자, 우리 보통 보면은 이제 우리 국내 대기업들은 수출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 수출의 의존도가 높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달러로서 어, 매출을 발생시킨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환율이 높다라는 것은 원화의 가치가 어떻게 돼 있죠? 떨어진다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자, 이 부분들은 결국에는 수출을 중점적으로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오히려 다음 분기에 매출이 가시화가 될 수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국내 우량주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닝 서프라이즈 다음 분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어, 지금 상당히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져 있으니까 오히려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저점에서 어떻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국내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환율이 급상승을 하게 될 때, 근데 하필 그 상승을 하는 시기에 오히려 대형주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매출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이런 여러 가지 두 가지 요인들, 어, 결국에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차익, 자, 환차익 플러스 그리고 자연스럽게 주가는 저평가 구간으로서 인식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러한 시기에서 돈을 결국에는 벌기 위해서 어떤 방향성을 잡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자, 요즘에 돈 못 벌면 바보다, 뭐 이런 말들 나오고 있어요. 유동성이 넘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뭐 주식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코인도 다 뛰고 있는데, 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집해야지 지금 시기에 이런 소외감을 조금 줄일 수 있을까? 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일단 뭐 국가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정책을 풀고 있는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죠. 자, 그 중에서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원전, 자, 이 두 가지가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 두 가지 산업을 확대하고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제를 풀어야 된다. 뭐 이런 내-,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에이아이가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자, 그 반도체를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전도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 세 가지는 하나로 묶어서 간다라는 거. 자, 여기 안에서 우리가 종목을 찾아 나서서 이제 쉽게 말하면은 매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자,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지금부터 봐야 되느냐? 곧 있으면은 이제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 시즌. 자, 영업이익 증가율 천 퍼센트대가 넘는 삼총사 기업들이 있다. 자, 실적 시즌에 주목해야 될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 증권사에서 여러 가지 섹터와 종목들에 대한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환율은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환율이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지금 대형주들이 쉽게 말하면은 조금 싸게 매집할 수 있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율이 원화가 약세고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똑같은 가격이라 할지라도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실적이 임박한 빅테크 기업들, 자, 그 중에서 에이아이가 돈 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 흔히 말하는 메이저, 외국인, 큰 손들이 여기에 지금 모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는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나고 회사의 자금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고, 자, 그리고 뭡니까? 에이아이와 반도체 산업에 포함되는 종목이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을 찾아 나간다라면은 우리는 지금 충분히 수익을 쌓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소외감 느끼지 마시고 제가 설명드리는 종목, 자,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주목해봐야 될 핵심 종목, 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섹터고요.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주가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띄워줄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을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차근차근 매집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히든주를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 퍼센트가 아닌 이만 퍼센트씩이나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실제 매우 매우 현금성 자산이 높은 저평가 우량주인 종목이다. 자, 지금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들이 전부 다 지금 싸그리 오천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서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지금 현재 이 단위 금액이 보이십니까? 네, 단위 금액이 보이실 거예요. 백만 원 단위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사모펀드하고 연기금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실날 가능성이 높은 투자처에 절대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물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연기금에서만 지금 어떻게 들어왔죠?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자, 팔백이십억이 지금 현재 매집이 들어왔고, 사모펀드 측에서도 백십억. 자, 이 두 창구만 합해도 지금 천억 원을 지금 현재 매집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 밖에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자, 국내 그리고 대형 증권사뿐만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들까지도 지금 싸그리 어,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왜 이렇게 매집을 하는지 봤더니 자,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최저점 구간을 형성을 하고 이제 막 추세를 지금 돌려놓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추세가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이 뭐다? 바로 추세 변곡임과 동시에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이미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이 바로 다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저는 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는 단순하게 제가 뭐 차트만 보고 수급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모멘텀과 재료들이 분명히 있어야겠죠. 자, 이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은 기업의 실적이 바탕이 됩니다. 분기 매출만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사업이 뭡니까? 로봇과 에이아이 사업이죠. 자, 여기 에이아이 신사업에 이 총전력을 투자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힌 자, 그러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업무 협약을 토대로 해서 같이 이러한 에이아이 신사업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앞으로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정말 지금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유보율이 무려 이만 퍼센트이기 때문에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정말 저가에서 매집을 한다라면은 정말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몇 프로? 저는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종목이 저평가되어 있어야 돼요. 어, 기업의 실적, 그리고 이익 잉여금, 그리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신사업과 핵심적인 모멘텀 이슈까지 자, 세 박자를 고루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 저는 매집이 유효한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한 주라도 더 빨리 매집을 해 나가야 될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자, 제 직통 연락처예요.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이육이고요. 제가 이 번호로 저에게 돈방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지금 설명드렸었던 이 초대박 히든주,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이번 상반기까지 매집 유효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매집 물량이 조금 오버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후속적인 디테일한 타점과 구체적인 매도까지 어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돈방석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그 이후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명과 함께 매수 매도가 어, 체크하신 후에 그냥 편안하게 매수하고 매도하시면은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이슈와 종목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